여러분 아주 재밌게 보신 드라마죠? 발표하겠습니다. 2013 에이퍼스타 어워즈 작가상 수상자는 이분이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소연경 씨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소연경 작가는요, 드라마 내 딸 서영이 투윅스를 통해서 정말 전혀 다른 장르인데도 시청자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해외에 있는 관계로 우리 이준기 군이 대리 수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의 상을 배우가 멋지게 대리 수상을 합니다.
네.
이준기 씨.
<clears throat> 네, 저희 소연경 작가님께서 상을 수상하신다는 거를 아예 몰랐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제가 받은 것처럼 너무 떨리는데요. 함께 자리를 참석해 주셨다면 정말 이 영광의 순간을 함께 오래오래 기억할 것 같은데 좀 아쉽지만 어쨌든 이 상 잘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작가님께서는 항상 완벽을 추구하시는 최고의 작가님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이번에 트윅스라는 작품 같이 하면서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소연경 작가님 앞으로도 최고의 글로서 많은 분들께 큰 감동과 행복을 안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연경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저기 소연경 작가님은 앞으로 이준기 씨를 한 5번 정도는 주인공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대리수상한다는 게 쉽지 않은 건데 다시 한번 이준기 씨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